포름알데히드가 안 들어간 자연 친화적인 건강에 최고. 우리 특히 나이 들은 사람들은 무조건 해.
여기 회사 관계자신가요?
아니요.
<laughs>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만드는 마인드가 좋아서 오는 사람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멋있습니다. 두 분의 아주 즐겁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네, 저도요. 응원합니다.
네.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대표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스타렉스 신상 일 년 뒤에 찾아가도 오히려 가격이 내려왔고 업그레이드까지 된 이곳은 어디죠?
여기는 맥공방.
네, 맥공방 왔어요.
예, 왔습니다.
왔는데 이게 보고 싶어.
사실 그거 크게 보여드리고 싶지가 않아. 왜 그러냐면 제가 유튜브에 들어가 보니까 너무 잘해놓은 차, 너무 화려한 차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좀 소심한가 봐요. 조금 작게 만들어 가지고 보여주고 싶지가 않아.
근데 다른 회사 제품은 다른 회사 제품이고 우리 맥공방만의 아이덴티티가 또 있을 것 같은데,
저 나름대로는 해봤는데 사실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 돌을 좀 더 닦아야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소유자의 취향에 맞게 꾸민 거라서 그렇게 뭐 자신감은 없어도 꼭 보고 싶다면 보는 건 공짜입니다.
아니, 저는 무조건 와서 보는 게 좋기 때문에.
<laughs> 소비자의 취향에 백 퍼센트 만족시킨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비자의 취향이 많이 반영된 거예요? 아, 그래요? 더, 더 궁금한데?
예, 예. <laughs> 자, 보실까요?
<laughs> 한번 열어봐 주시죠. 빠바바바파.
사실 이 차는 조금 어렵게 결정을 하신 분이 만든 차예요.
아, 네네. 아, 네.
그래서 저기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 부부가 저희들한테 오셔가지고 한번 의뢰를 해주신 차인데, 어, 그렇죠.
아, 네. 그 우리 모든 국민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이네. 네.
여행자를 위해서.
그렇죠. 네.
<laughs>
아니, 여행자, 트러커, 뭐 잠깐 잠깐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우리가 여행 가는 사람.
예, 예. 뭐 이야기, 이야기하시면 알만한 정도의, 아, 거기? 라고 말씀하실 정도의 자리에서 일하시는 분들입니다.
아, 진짜요?
예, 예.
뭐 용인 휴게소?
아닙니다.
아, 어디지? 여주?
<laughs> 우리나라에서 정원이 최고 아름다운 요 경기도입니다.
경기도요? 알겠습니다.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휴게소도 제가 다녀보니까 여유 있는 분들만 가더라고.
음.
저 같은 경우는 부산까지 가는데 한 번도 안 쉬고 가요.
여유가 없어서 그러세요?
맞아요.
바쁘니까 그러지.
아니요, 아니요.
<laughs> 원체 바쁘시니까 그러지.
다바스 타고 스타렉스 타고 열심히 다닙니다.
예. 자, 이 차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그냥 단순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쉽게 두 부부가 여행을 다니면서 편안한 공간을 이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형성이 됐는데요.
네.
일단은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어, 전체 원목으로 해달라 해서 천장부터 벽까지 모든 벽면이 편백나무로 도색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네네. 지금 약간 정말 죄송한데 핀란드에 온 것 같아.
예. <laughs> 아, 그렇죠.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죠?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해가 되죠. 왜냐면
그리고 또 대기업에 오래 근무하시다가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인데 연세가 저희들보다는 또 훨씬 많으신 분들.
음, 아, 대표님보다 더 많으세요?
예, 더 많으신 분들. 이 이제 사실 이 차를 이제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다른 업체도 많이 들리셨겠죠? 근데 이렇게 수작으로 하는 데는 없다 해서 이제 오신 것 같아요.
아,
이 부분이 왜 튀어나와 있냐 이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마스터의 구조가 이 부분을 열어가지고 수리를 다 해야 된대요.
네네. 네.
요, 요 부분까지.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요 공간을 좀 확보해 달라고 해서 확보를 해드린 거고요.
아, 소비자가 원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요 부분도 똑같이 수리를 해야 될 경우에 손이 안 들어가면 안 되니까 문을 달아달라 해서 만들어 드리는 부분이고, 예, 예.
아. 아, 나 이것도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모기장이나 암막 같은 걸 설치하시기 아. 편하시게 하신 것 같은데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런 것 같죠?
어, 요 좌우에 이제 요거 위에 뭘 설치하려고 그러면 이제 그 방충망, 방충망을 설치하려고 이제 계산을 하신 것 같아요.
예. 그쵸, 그쵸, 그쵸. 약간 각이 져야지만 우리가 일반 공산품 인터넷에서 구매해가지고 설치하기 쉬우시니까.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공간 확보를 좀 하기 위해서 가로 침상을 요구를 하셨어요.
네네.
하셨는데, 그 원래 있던 차의 치수가 이제 천칠백 정도 나오더라고요.
천칠백.
천칠백이면 사실 벽에 놓고 조금 힘들게 잠을 주무시는 경향이잖아, 그죠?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십 센티미터를 벽면을 더 파냈습니다.
어, 어. 와.
그래서 지금 천팔백십이 나옵니다.
아, 천팔백십이에요, 이 폭이?
천팔백십이 나옵니다.
그럼 두 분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네.
그죠? 요건 이제 천육백. 예.
천팔백십이면 저도 들어가요.
예. 천팔백십에 벽에 놓고 주무실 수 있는 정도의 공간. 그리고 이쪽을 좀 뚫어보려 했는데 이쪽에 차에 그 슬라이드 문 레일이 달려 있더라고요. 굳이 차를 크게 손상시키면서까지 만들 필요가 없지 않냐 해서 그냥 천팔백십에서 그쳤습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게 르노 거잖아요.
예. 그렇죠.
프랑스계, 유럽계, 한국의 현대, 현다이보다 좀 더 국민의 생각 안 한 것 같아.
음, 예. 예. <laughs> 아, 이거 못해요.
네.
자, 안에 들어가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아우, 아, 여기를 열어도 이런 수납이 있네.
예, 요거는 이제 손잡이가 이쪽에 문 쪽에 있다 보니까 요 공간은 제외하고 뭐 수건이라든가 그 외 걸 꽂아서 사용하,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요걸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네.
이쪽에는 뭐 저 감독님이 키가 원체 크시니까 누우시기도 편할 정도로 천팔백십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요 공간을 조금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수납 공간, 뭐 양념이든 뭐든 다 넣을 수 있도록 수납 공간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음. 그렇죠. 저런 자잘한 수납 공간이 많아야 돼요, 실질적으로.
예, 만들어 드렸고, 수납 공간은 첫 번째가 요거, 두 번째는 침상 밑에 부분, 침상 뒤에 부분에는 뚜껑을 덮이게 되어 있고요.
네. 어허, 네. 네네.
안쪽에는 슬라이드로 실내에서 다 끄집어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예, 칠십오 센티미터 폭 사백에 만들어 두 칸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깊숙하네. 어허. 네.
요 공간은 조금 더 넓습니다.
어우.
오백사십에 오백사십에 칠백이십. 그래서 어지간한 수납은 다 넣을 수 있어요. 실내에서 뭐 스텔스 차박도 충분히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가 다 들어갈 수 있고요.
그러네요.
그리고 수납 공간 다시 또 한번 보여드리면, 요 공간도 수납 공간입니다.
네. 어, 어.
요 공간도 그렇죠, 워크스루 되죠.
아, 워크스루가 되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예.
워크스루가 되고 여기를 수납 공간.
워크스루 때문에 조금 낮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되고, 여기도 수납 공간. 음.
야, 수납 공간이 깨알같이 많네.
예, 예, 수납 공간. 그리고 요 위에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인데 또 하나 있습니다.
어디요?
요 공간도 사용할 수 있게,
네. 우와! 히든 공간!
예, 지붕에 차음재 바르고 보온재 바르고 해서 다 작업한 다음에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지붕 안쪽! 잠깐만. 아, 지붕 안쪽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야, 재밌다, 이 공간.
예, 요 공간에는 그냥 자주 쓰시지 않는 거, 뭐 그런 거 우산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공간 최대한 활용해서 지금 만들어 드렸고요.
네. 네네네.
요 위에도 소쿠리나 이런 걸 놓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칸막이 해서 지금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아, 야.
지금 여기 보시면 다른 데서 하시는 걸 제가 몇 군데 동영상, 영상으로 많이 봤는데 이 작업을 피스 작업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네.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저, 저는 사실 피스 사용하기는 싫어서 피스 작업 안 하고 그냥 그 외에 다른 작업으로 카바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아.
카바를 해드렸고, 여기는 이제 주방 위쪽이다 보니까 여기도 양념이나 이런 걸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만들어 드렸고요.
음, 네네.
수건거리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수건거리에요, 이건?
예, 수건거리, 행주거리, 뭐 용도로 할 수 있도록 키친타월 올릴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거고, 하여튼 뭐, 뭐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납 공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 사실, 그죠?
저 같으면은, 그렇죠. 키친타월이나 휴지 같은 걸 하겠어요. 그럼요.
그래서 아주 작은 공간, 이런 공간까지 수납 공간으로 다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어요. 하고 물론 조금 이따 이제 식탁을 편 다음에 요 안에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여기도 엄청난 수납 공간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 준비한 거 보여주시죠, 그냥 지금.
준비하고 있고. 아, 그럴까요?
아, 근데 대표님, 거기 보기 전에 이 친구가,
예. 네. 그거는 마지막에 이제 요거 펴면서 보여드리려고 감춰놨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알겠습니다.
<laughs> 자, 식탁은 저희들이 사용하는 접이식 식탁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하고 문을 여시면 안에 저 안쪽까지, 저 안쪽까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문이 열리네요. 아, 이 깊... 와, 여기 진짜 깊다. 아, 나무 냄새. 나무 냄새가 이렇게 좋죠?
참 토속적인가 봐요, 서울 분이.
저, 저는 나무 냄새도 좋고 나물도 좋아하고 그래요, 진짜.
자, 예. 시골 가서 지리산 가서 사셔야 되겠네. 뭐 수염도 길렀는데 뭐.
아, 지리산
<laughs> 청학동 가야지 뭐.
돈 있으면 가고 싶어요, 돈 있으면.
<laughs> 예예 예예.
근데 대표님, 야, 이 뒤에가 경치가 죽이네.
죽이죠.
야, 죽이네.
<laughs> 이런 공간을 이 차 타고 가서 이제 힐링을 하고 오셔야죠.
아, 막. 예. 여기서 후방을 보는 게 있고, 또 거기 안에서도 이렇게 저쪽을 또,
그렇죠. 이쪽으로 또 전망을 다 볼 수 있는 공간. 그 창문도 지금 다 개방이 되어 있고요.
그쵸? 이거야말로 사방이 트인 거네.
그렇죠. 사방에 튀어야 자유, 자연에 가서 사방을 튀은 곳을 보고 오셔야지.
맞죠?
그죠? 하시고 이쪽에서 한 두 분 정도 앉으실 수 있는 공간 하고, 그러고 요 밑이 사실 그냥 의자라고 생각하시는데 요거는 화장실입니다.
음흠. 네. 아, 화장실 있어야 됩니다.
예, 포타포티. 예, 예.
제가 솔직히 샤워실은 둘째고 화장실의 필요성은 절실히 느꼈어요.
예, 예. 음. <laughs>
우리가 오지나 노지로 가게 되면은 씻는 건 솔직히 참을 수 있는데 요 친구는 못 참거든.
그렇죠. 못 참죠.
아, 못 참죠.
이 생리현상인데.
아, 그럼요. 아, 요거 마음에 든다.
여기는 뭐 식탁을 펼쳤을 때 앉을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서 포타포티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어요.
네. 음흠.
그래서 양쪽으로 앉으셔서 뭐 이쪽 배경을, view를 감상하실 수도 있고, 또 저쪽에 앉고 여기 두 분 앉으실 정도로 공간을 확보해 드렸습니다.
네.
예, 예.
후방을 보는 경우도 많지만 실질적으로 놀러 가보면 왜 동해안이나 서해안 가면은 차를 세워놓을 수 있어.
그렇죠. 예. 이쪽이 다 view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뒤쪽에 펼치기에는 안 돼.
예, 예.
그러면 요렇게 옆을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새는 또 사람이 간사한 게 뒤쪽을 감상하다가 요새는 또 옆을 보는 게 선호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요거는 화장실로 쓰고, 아, 두 분이서 있을 때는 그렇지만 만약에 네 분, 어, 다섯 분도 안 깼는데?
예. 음. 음.
다섯 분, 여섯 분도 안 깼는데 이 공간은 스타렉스랑 스타리아보다 훨씬 넓어서?
또 이거 계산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 그런가요?
<laughs>
그렇게 되나요?
사실 여기가 밤에는 조금 은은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밑으로 간접등을 다 넣어놨습니다.
아,
다 넣어놓은 상태인데 지금 사실 햇빛이 너무 강렬하게 들어와서 조금 안 보일 수는 있어요.
네네. 어, 어, 보여요.
예. 밑으로 지금 은은하게 빛이 나오죠. 빛이 나오고 밤에는 아주 은은한 공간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거.
아, 아니. 예, 이게 플리커 때문에 그런데 반짝반짝거리진 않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조도 조절은 가능합니다.
예, 아, 밝게 주는데요.
조도 조절. 예, 주세요. 이제 리모컨으로 조도 조절, 시간 타이밍 모든 게 다 갖춰줄 수 있게 지금 해놨고요.
어, 네네네.
사실 여기에도 디귿자 형식으로 해서 이쪽 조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예, 보입니다, 보입니다.
예, 다 야간 같은 경우에는 이 등은 켜지 않고, 그죠?
예.
터치등은 다 끄고 사실 은은한 분위기에서 야외도 감상하시고 또 실내에서도 감상하시고 좋은 대화도 많이 나누시라고 은은한 분위기 좀 창출해 드렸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이 친구는 그러면 전기도 들어갔다는 뜻이네요?
인산철 삼백 암페어 들어가 있고요. 인버터가 삼 킬로와트, 주행 충전기 육십 암페어, 기본 장착으로 지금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삼 킬로그램. 육십 암페어. 어. 아, 이건 개인적으로 의뢰하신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원래는 이런 작업 안 하셨잖아요.
하기는 사실 했어요.
아, 했어요?
지금까지 뭐 카니발, 스타리아, 스타렉스 이런 종류만 하신 줄 아는데, 아니 이 차도 지금 여섯 번째인가 그래요.
네네네. 아, 그래요?
예, 꾸준히 했었어요. 했었는데 사실 시간적 여유가 좀 있을 때 해야 되는데 저한테 시간을 좀 여유를 주시는 분들은 사실 제가 맡아서 하고 싶어요.
네. 아.
근데 사실 이게 스타렉스나 스타리아나 카니발처럼 틀이 없다 보니까 또 특히 또 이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개성이 좀 강해요.
네. 아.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구조가 참 다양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시간을 조금 많이 주시는 분들, 저를 믿고 맡겨주시는 분들한테만 해드리고 싶어요.
네. 안 하는 건 아니네요.
아이고, 안 하는 건 아니죠.
그럼 르노마스터 말고 다른 것도 많이 하셨어요?
해봤죠.
아, 그러니까 맡겨는 주는데 시간이 좀 넉넉하신 여유 있는 분들 건 해드린다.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는 그럼 할만하죠.
예, 예.
왜냐면 나는 무엇보다도 가성비.
<laughs>
그 가성비 때문에 어차피 다른 업체 가도 맡기고 시간 오래 걸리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마냥 기다리고 있다가 그것만 해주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밀려있고 커스터마이징 같은 경우는 안 해주거든요. 그게 정상인데 어쨌든 시간적 여유를 주신다라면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이것도 처음에는 이 주만 해달라고 그러셨는데 사실 그랬어요.
아유, 말도 안 네.
한 달 달라. 한 달 주지 않으면 그냥 제가 포기하겠다.
한 달도 안 해줘요.
사실 그 한 달 만에 거의 끝내가는데 지금 마감 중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보여달라는데 안 보여주려고 하셨구나.
마감하는 중이고. 그렇죠.
마감이 좀 덜 돼서.
마감도 덜 됐고, 앞에 그 보시면 아직까지 이제 문턱도 만들어야 되고, 실리콘도 조금 더 쏘아드려야 되고, 구멍도 메꿔줘야 되고, 또 만져보고 조금 덜 부드러운 데가 있으면 한번 더 해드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제가 보여드리기가 조금 겁이 났었어요.
예. 예. 예.
예. 자, 여기에 무시동이 이 차는 좀 크다 보니까 오 킬로그램를 달았어요.
예. 아우, 오 킬로그램요?
예, 이 킬로그램는 사실 조금 약할 것 같아서 천장도 높고 공간도 넓고 해서 앞에 공간까지 다 흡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 킬로그램를 장착을 했고요.
앞에 공, 아, 그쵸. 앞에 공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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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킬로그램를 장착을 했고, 그리고 싱크대는 사실 이게, 어, 재활용을 한 거예요.
재활용이요?
예, 예. <laughs> 이게 불편하시다고 누가 떼셨어.
아.
떼셨는데 하필 이분이 오셨어.
아.
그래서 우리 싱크대 작은 거보다는 여기 더 알차지 않겠나, 분위기도 있고 해서 접이식 수도꼭지도 있고 하니까 이걸 이제 그냥 그래서 뗀 차에서 재활용하면서 붙여드렸어요.
아. 네.
요새 에코가 유행이지 않습니까?
아, 그쵸. 에코.
<laughs>
<laughs>
그래서 요거 달아드렸고요.
네.
해서 뭐 여기 이제 콘센트나 이런 걸 다 분리해 놨기 때문에 뭐 밥통을 올리시거나 전자제품을 사용하시거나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음. 전자레인지도 있고,
예, 냉장고 구십팔 리터.
냉장고 구십팔 리터 이런 식으로 냉장 냉동 되는 이렇게 있고, 우드의 검은색은 참 잘 어울린 것 같아요.
그렇죠. 잘 어울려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자, 맥스팬도 있고요.
아, 네네네. 그리고 요 솔라 같은 것도 있나요 혹시?
<laughs> 솔라는 지금 부착 안 했습니다.
아, 이분이 장착 원하세요?
어, 이분이 사실 장기간으로 갈 수 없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해서 한 일 박 정도만 간단하게 부부들끼리 갔다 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제 요구했었습니다.
아, 맞네. 음흠.
물론 뭐 솔라는 요즘 얼마든지 추가할 수 있잖아요.
언제든지 할 수 있죠.
그렇죠. 언제든지 할 수 있죠.
어, 그런 건 뭐 문제가 될 게 아니니까.
예, 예. 여기 수납 공간은 슬라이드도, 슬라이드로 사실 수납도 가능하지만 사실 매트를 벗길 경우 위로도 가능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아, 이걸 안 해도 되는데 하셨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배터리 함입니다. 저희들.
아, 배터리 시스템.
예, 배터리 함이 들어가 있고요.
네.
예, 예.
이런 식으로.
사실 요것도 뒤쪽으로도 물건을 넣을 수 있지만, 그죠?
이런 식으로요.
예, 예.
오.
넣을 수 있지만 위로도 넣을 수 있게, 예, 위로도 수납이 가능하게끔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여기서도. 어우. 네, 어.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전기가 이렇게 무시동 히터랑 또 지에스피 시스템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옆에 이렇게 디씨랑 에이씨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군데로 여기서도 쓸 수 있고 저 한쪽에서 쓸 수 있고 이렇게 편의성을 위해서 뽑아 놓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대표님, 왜 안 보여주려고 하셨나요?
예, 예. 아유, 아직까지 보여드리기 좀 민망했습니다.
아니에요.
예, 민망하고.
어차피 맥공방의 스타일을 좋아하시고 원하시니까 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계시네요. 그런 분.
아, 그래요?
굳이 만드셨는데 안 보여줄 이유가 없어요.
사실 이 차는 시간적인 여유를 좀 주고 해주면 제가 해드리겠는데 자신감 있게 이 차를 보여드리고 오세요 이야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네. 사람이 취향적인 게 있으니까. 하긴 이건 또 워낙 작업을 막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네.
예, 예.
옆에 계신 우리 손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홀도 그게 안 들어간 자연 친화적인 거.
아, 그쵸. 그것 때문에 오신 거죠?
자연 친화적 포름알데히드가 안 들어간 자연 친화적인 건강에 최고. 그거 최고예요 진짜. 그거 들어가면 우리 특히 나이 들은 사람들은 무조건 해.
암 걸려요, 암. 그게 암 유발 일 위예요.
네, 그러면
예.
포름알데히드.
여기 회사 관계자신가요?
아니요. <laughs> 관계자가 아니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만드는 마인드가 좋아서 오는 사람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멋있습니다. 두 분의 아주 즐겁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네, 저도 <laughs> 응원합니다.
예.
응원하고요. 사장님도 응원하고.
사실 여기는 편백을 사용하면서 전혀 포름알데히드가 들어가 있는 본드를 전혀 사용 안 했어요. 실리콘도 수성만 사용했어요. 친환경.
아, 실리콘도 수성.
예, 예. 수성만 사용했어요. 그래서 편백이라 그러면 다 건강에 좋으신 거 아시잖아요. 그죠?
그렇죠.
피톤치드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그 전체가 친환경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자세하고 상세한 설명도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친환경 제품으로 우리 형님, 누님들이 <laughs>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만드는 이곳은 어디죠?
여기는 맥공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